사건 파일 공일. 뿌액이 복귀 날짜가 지났음에도 오지 않자 뿌룡이 분들은 당황한다. 소문대로는 액괴 어쩌고 해서 사라졌다는데 혹시 자네가 이 사건을 해결해 줄 수 있겠는가? 어? 그래, 내가 한번 해봐야지. 네, 당연한... 잠깐만, 목소리 왜 이래? 뭐지? 됐고, 첫 번째 장소로 이동합니다. 뭐, 뭐야? 뿌액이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을 찾으시오. 졸려 보이는데. 아, 아무튼 어... 세 명 있네. 아니, 근데 왜 다 김씨야? 저기요, 혹시 뿌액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?
아, 김뿌액이요? 알아요. 그 공부유튜버?
예? 뿌액이 언제부터 공부 유튜버였지? 아, 아니에요. 그냥 갈길 가세요. 아무 말도 안 하네. 저기요, 혹시 뿌액이 어디... 형사입니다. 김뿌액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? 몰라서 묻는 건데요? 여기 사람들 다 왜 이래? 아, 아니에요. 그냥 가던 길 가지 마세요. 잠깐만요. 그 수사 중이시면 용의자가 누군지 아세요?
용의자가 뭐죠? 먹는 건가요?
하... 어? 누군가가 뿌액의 성취를 알고 있다고? 넌 누군데 이놈아? 자, 김뿌액의 성취를 알았던 건 왼쪽에서 남자분인데.
에? 아, 저, 저요? 네, 네, 맞습니다. 사실 제가 김뿌액이었습니다.
어? 목소리 왜 이래?
사실 이거 다 변조 앱으로 한 거였고요.
네, 이게 제 목소리입니다.
뿌액님, 기다리고 있었어요. 왜 안 오신 거죠?
아, 죄송합니다. 학업과 네?
뿌액님, 저희는 왜 안 왔냐가 궁금한 게 아니라 앞으로 영상을 꼭 올려달라는 뜻으로 얘기한 거였어요.
어머, 쿨쿨 모래모래 자갈자갈.
그러니까 앞으로 규칙적이지 않더라도 시간 내서 꼭 영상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노력해볼게요.
아니 근데 죄송한데 뿌액님 어떻게 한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려요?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아니 그리고 돌아오나 해놓고 삼 일 동안 안 돌아오고서 이거 뭐야. 기다려봤더니 아 저 어이가 없네. 썸네일도 그렇게 만드는 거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영상 만드는 거 오래 걸리지도 않으면서 왜 이렇게 안 올리세요? 부계정 그렇게 활동 잘해야지 동안.
네? 아, 네, 죄송합니다.
죄송하다는 말만 하지 마시고 좀 실천을 해보세요. 실천 진짜 저희 다 기다려 죽겠어요. 어 이러니까 뭐 유튜브 채널 운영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너무 관심 없으신 거 아니에요? 뭐 편집 영상도 안 올리고 무슨 실시간도 안 올리고 픽션도 안 올리시고 아예 그냥 올리시는 게 없으시잖아요. 이렇게만 생겨서 언제 올리신 거예요?
어, 그, 그건 사실,
아니 그리고 왜 맨날 로블록스 맨날 어 온라인 중에 왜 맨날 게임하고 계세요? 아 진짜 왜 게임이 왜 이렇게보다 더 중요한가요? 말도 안 돼.
네. 그, 그, 그러면 다음 주에 영상 올, 올려볼게요.
아, 됐어요. 꺼요.
뚠, 뚠, 따따따,
빠바빠빠빠빠 빠바빠빠빠 빠바빠빠빠빠 빠바빠빠빠
둔둔두두두둥,
따따라따따따라따따 따따라따따따라따따따따따 따따따따.
둔둔, 따라라라라라라.